안녕하세요. 가성비 캠핑입니다. 저희가 이너 텐트 안에서 간단한 간식을 먹거나 그럴 때 조그만 소형 테이블, 좌식 테이블 그런 게 좀 필요할 때 있죠. 근데 테이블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 테이블을 사시면 됩니다. 네, 이 테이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구로 보통 10,000원 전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요 테이블의 장점은 다른 요런 소형 테이블이 많죠. 소형 테이블이 많은데 보통은 이렇게 반을 갈라져서 반으로 접히는 이런 형식의 테이블이 많습니다. 그런 테이블이 있으면 그런 테이블들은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어떤 부분이 불편하냐면 아이들이 있는 경우 이런 소형 테이블 위에서 색칠 공부를 한다든지 무슨 그림을 그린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그럴 때 가운데 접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철이 생겨버립니다. 그러면 거기서 걸리기 때문에 뭔가 테이블을 활용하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죠. 이 테이블은 보시다시피 반으로 접히지 않습니다. 반으로 접히지 않고 그냥 플랫하죠. 맨맨하니 이런 플랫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그런 문제들이 없습니다. 네. 이 테이블을 사이즈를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가로는 60cm가 나오네요. 세로는 45cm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25cm 정도가 나옵니다. 이너 텐트 안에서 혹은 좌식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적절한 높이라고 좀 볼 수 있죠. 네, 요거 자체가 메인 좌식 테이블 쓸 때 메인 테이블로 쓴다기보다는 이너 텐트 안에서 간단하게 간식을 먹는다든지 아이들이 놀이를 한다든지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요 테이블의 장점을 또 보여드리면요, one action입니다. 이렇게 다리가 보이시죠? 요거를 제가 해체를 한번 해볼게요. 당겨서 여기서 잡고 이렇게 당기고 당기고 접고. 네, 여기 손잡이도 있습니다. 손잡이 굉장히 가벼워요. 한 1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손잡이도 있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다시 펼쳐보겠습니다. 뒷면은 흰색이고요. 흰색 플라스틱 소재입니다. 펼치는 거 one action입니다. 이렇게 펼치고 다리를 안정적으로 탁, 탁.
탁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테이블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단점은 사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캠핑 다니면서 요거는 꼭 챙기는 테이블이고요. 특히 저희는 아이가 있기 때문에 아이 있는 집에서는 이 테이블 하나 구비해 두시면 아마 이너 텐트 안에서 혹은 좌식 캠핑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이가 없더라도 이너 텐트 안에서 잠자기 전에 간단하게 뭐 맥주를 한잔 한다든지 뭐 간단히 게임을 한다든지 그럴 때 아이가 있건 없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으니까 하나쯤 구비해 두시면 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